안녕 여러분! 동화언니티비의 정후영 언니예요. 오늘 읽어드릴 이야기는 바로 욕심쟁이 소년 라는 이야기를 읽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따란! 욕심쟁이 소년. 어느 마을에 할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날마다 선반 위에 놓인 조그만 항아리에서 사탕을 한 개씩만 꺼내어 소년에게 주었습니다. 사탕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년은 사탕을 하루에 한 개밖에 먹지 못하는 것이 불만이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께 투정을 부렸습니다. 할머니, 한 개만 더 주세요. 그러자 할머니는 언제나 안 된다. 하루에 한 개씩이야. 내일 또 주마. 하고는 다시 사탕 항아리를 선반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시장에 가고 나자 소년은 몰래 사탕을 꺼내 먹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겨우 항아리를 내린 다음 뚜껑을 열고 손을 항아리 속으로 쑥 집어넣었습니다. 맛있는 사탕을 실컷 먹고 싶은 마음에 소년은 사탕을 한 주먹 쥐었습니다. 그런데 손을 빼려던 소년은 깜짝 놀랐습니다. 항아리의 입구가 너무 좁아서 손이 빠져나오질 않았던 것입니다. 소년은 어쩔 줄 몰라 쩔쩔매다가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시장에 갔던 할머니가 돌아왔습니다. 할머니는 항아리를 앞에 놓고 울고 있는 소년을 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소년이 왜 우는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너무 욕심을 부리면 그렇게 혼이 나는 법이야. 손에 있던 사탕을 놓아보려무나. 그러면 손을 뺄 수가 있단다. 하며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할머니의 말대로 소년은 한 주먹 가득 쥐고 있던 사탕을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항아리에서 손이 쑥 빠지는 것이었습니다.
끝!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욕심쟁이 소년이 욕심을 부리다가 그만 아무것도 얻지 못하게 되었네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는 것은 어떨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